일단요, 문형배 권한대행은 선고문을 읽으면서 국회 탄핵소추단과 윤 대통령 측을 주시를 하면서 아주 이례적으로 양쪽 모두에게 서로를 존중해야 한다, 뭐 이렇게 질책을 했습니다. 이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이 수립한 주요 정책들은 야당의 반대로 시행될 수 없었고, 야당은 정부가 반대하는 법률안들을 일방적으로 통과시켜 피청구인의 재의 요구와 국회의 법률안 의결이 반복되기도 하였습니다. 국회는 소수 의견을 존중하고 정부와의 관계에서 관용 그리고 자제를 전제로 대화와 타협을 통하여 결론을 도출하도록 노력하였어야 합니다. 피청구인 역시 국회의 대표인 국회를 협치의 대상으로 존중하였어야 합니다.
어, 아까도 좀 얘기를 했습니다만 양쪽 모두를 저렇게 아주 저렇게 하면서 이례, 저 굉장히 이례적인 거죠.
네.
저렇게 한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뭐를 의미하는 겁니까?
저게 정치권에 던진 메시지라고 해석도 되지만 사실은 반대 의견을 저렇게 포함시킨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원래 저희가 헌재 결정문에는 반대 의견이 있게 되면 반대 의견 누구누구의 반대 의견 이렇게 써야 되는 건데 지금 이제 뭐 국민적 또 국민에 미치는 여러 가지 메시지상 혼란 이런 것들 때문에 누군가 반대 의견이 있었는데 저것을 저런 식으로 결정문에 넣었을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
아, 네, 예,
아까 말씀하신 이례적으로 길어진 이유 중에 저렇게 녹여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
그래서 뭐 아까 <laughs> 두드린 부분도 뭐 그렇게 아마 그런 식의 해석적 견해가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애당초
아,
피청구인 역시
예상했지만 반대 의견이, 그러니까 법정 의견에 반대되는 의견인 거죠. 뭐 인용이면 각하 기각.
그렇죠. 음,
그런 이, 이런 의견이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은 어, 안 한 분들이 꽤 있단 말이죠. 그런 이유 중에 어, 격론이 벌어져서 그럴 만한 시간적 여유를 갖고 심리를 해왔고 또는 문-, 제기한 문제들에 대해서는 또 그럴 만하다라는 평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반대 의견이 없는 거죠.
음, 음, 예, 음,
오히려 보충 의견만 있는 겁니다. 별개 의견도 없어요.
네네,
그래서 이상하다라고 했는데 저런 결정문 내용의 이유 중에 저런 설시들을 보면 아, 저런 것들이 반대 의견을 녹여낸 것이 아닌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알겠습니다. 자, 일단 그 재판관들이 만장일치로 파면에는 동의를 했지만 일부 재판관들은 보충 의견을 냈죠. 야당이 줄탄핵을 비판하고 헌재도 증거 채택을 좀 엄격히 해야 한다. 아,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국회법은 부결된 안건을 같은 회기 중에 다시 발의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른 회기에도 탄핵소추안의 발의 횟수를 제한하는 입법이 필요하다는 재판관 정형식의 보충 의견이 있습니다. 증거법칙과 관련하여 탄핵심판 절차에서 형사소송법상 전문법칙을 보다 엄격하게 적용할 필요가 있다는 재판관 김복형, 조한창의 보충 의견이 있습니다.
어, 정형식 재판관이 이번 탄핵 심판 결정문을 쓰기도 했고요. 윤 전 대통령을 아, 지목한 재판관이죠. 저 정형식 재판관. 아, 야당이 줄탄핵을 비판한 내용의 보충 의견을 냈습니다. 아, 이 어떻게 메시지가 담겨 있다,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다, 이거 보십니까, 우리 최 교수님께서는?
저 얘기가 이제 절차적 시비를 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대목 중에 하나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 본회의가 이제 끝나고 다시 임시회의를 소집해서 통과시켰으니까 별 문제가 없다라는 게 주류였는데 다수설이었는데 아무튼 일각에서는 저런 얘기가 있긴 있었죠.
네. 음.
근데 그 부분을 이제 정형식 재판관이 지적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아무튼 간에 저 부분 때문에 절차 문제가 있으니까 각하된다. 이건 전혀 아니거든요.
음.
근데 그, 그렇게 주장한 분이 많이 있었죠. 그런 것도 있었고 아까 형사 전문 법칙 이거, 이것 때문에 절차의 문제가 있다. 이제 여기서는 지적을 안 했는데 내란죄 문제도 많이 있었던, 있었고 근데 그런 여러 가지 이 절차의 문제, 절차적인 쟁점, 절차적인 시비 때문에 기각은 안 되고 각하될 것이다라고 주장도 많이 했어요.
네네. 음. 예.
제가 많이 이 방송에서 만나서 상대방들도 오 대 삼 기각, 사 대 사 기각, 각하 이런 얘기 많이 했어요. 제가 많이, 많이 봤어요.
그렇죠. 저희도, 저희도 많이 했죠. 예.
저는 전혀 한 번도 그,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사실 저는 뭐 초지감 팔 대 오로 생각했었는데 아무튼 그, 저 그랬어요.
<laughs> 아, 예. 아, 그러셨어요? 팔 대 했어요? 예.
저는 사실 뭐 어제 아침에서도 팔 대 오 얘기를 했고 어제 아침에 근데 뭐 그건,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헌재 재판관들이 보충 의견도 냈고 어, 소수 의견이나 뭐 별개 의견은 아닙니다만 이것도 어, 야당도 그렇고 말이죠.
네. 예.
국회도 그렇고 한번 좀 충분히 앞으로 제도적 보완에 있어가지고 숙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김복형 조한창 재판관도 탄핵 심판 그 증거 채택 문제를 두고 형사 재판처럼 엄격히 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뭐 물론 보충 의견이긴 합니다만 그 의미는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그러니까 저 얘기가 그 검찰의 신문 조서를 증거로 채택할 수 있느냐 그 부분이었지 않습니까? 이게 뜨거운 논쟁이었던 부분이고 어, 사실은 형사소송법에는 동의하지, 동의받지 않았으면은 이제 못 쓰게 돼 있는 것인데 재판에서 어, 지금 헌법재판소는 형소법을 준용하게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헌법재판의 성질에 반하지 않는 선에서라는 그 단서 조항을 가지고 이제 결국 받아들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예.
그 부분이 우리 사회에서 있었던, 어, 에, 촉발시켰던 뜨거운 논쟁에 비하면 어, 그냥 보충 의견, 두 분의 보충 의견만으로 저렇게 음.
네.
처리가 된 것은 좀 비중이 너무 낮게 처리된 게 아닌가 하는 저는 그런 그 아쉬움이 있었고요.
네네네.
아까 헌법재판소 전체의 결정문에 있어서도 야당, 그러니까 국회의 책임을 지적한 부분, 그런 부분이 들어간 것은 저는 어, 매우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지만 분량에 있어서는 저는 그 부분이 한두 문장 정도는 더 들어갔었으면 좋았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네. 음. 음. 네.
저는 비상계엄을 결국 이 책임을 묻게 된다면, 비상계엄만 놓고 책임을 묻게 된다면 육 대 사 정도의 책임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과.
예. 음.
아, 그런데 어쨌건 대통령은 그 더 큰 책임으로 인해서 파면이라는 그런 책벌을 받았습니다, 이제.
예.
그런데 나머지 사십 퍼센트의 그 책임을 여전히 지고 있는 이재명 대표는 이 행위로 인해서 책벌이 아니라 지금 어떻게 보면 상을 받게 돼 있어요. 대통령이 될지도 모르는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런 야당 대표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탄핵할 수도 없는 것이고 음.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선거를 통해서 국민들이 민심으로 심판을 해 주셔야 되는 것이거든요.
예.
저는 그런 절차가 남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